여러분, 지난번에요. 지난주죠? 헤라티비에서 자녀교육에 대해서 질문받고 그걸 했어요. 근데 그 전주에 동관염이었거든요. 동관염 때는 막 질문이 엄청 쏟아져. 그래서 나는 자녀교육은 더 많이 쏟아질 거야. 딱 기다렸더니 딸랑 몇 개 안 왔어요. 그래서 빨리 좀 질문해라. 막 독촉해서 간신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우리 수행자한테, 아니 왜 자녀교육 그렇게 중요한데 돈보다 자녀가 안 중요해? 그랬더니 <laughs> 그분이 이래요. 헤라님, 교육은 돈이 있어야 시키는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래. 교육하면 여러분 뭐가 떠올라요? 학원 보내고, 참고서 사고, 학교 가서 뭘 이렇게 배우고, 머리로 배우는 공부. 참교육을 모르는 거죠. 여러분, 교육은 그게 아니에요. 머리로 교육될 수 없어요. 몸과 마음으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처음에 서당이었을 때 제가 왔는데 훈장님이 붙여놨어요. 어떤 글귀를? 머리로 가르치니 반항하고 몸으로 가르치니 따라오네. 몸으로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개가 옆으로 걸으면서 자기 자식 보고 야! 똑바로 걸어. 똑바로 못 걷죠. 그죠? 스승이 제자한테 빠담풍. 그러면서 제자가 올바르게 바람풍하기를 바래요? 같이 빠당풍하지. 그렇잖아요? 어, 부모가 그냥 맨날 싸움박질해. 그리고 나서 자기 자녀한테 얘, 니네는 사랑하면서 살아라. 사랑이 뭔지 보여줬어? 여러분, 구체적으로 온몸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데 사랑하라고? 모르는 거예요, 몸이. 여러분, 표현을 못하는 거야. 참 교육은 뭐냐? 온몸으로 배우는 거고, 온몸은 뭐냐? 보고 듣고 느낀 걸 다 배우는 거예요. 제일 많이 배우는 사람이 누구냐? 우리 부모, 학교 선생님. 진짜 중요해요. 선생님이 제이의 부모인 거야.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사람, 아이와. 그럼 그 아이는 그걸 보고 배우는 거예요. 내 보모, 그 보모가 어떻게 하는지 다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보세요. 할머니가 키운 아이는 어때요? 사투리 쓰잖아. <laughs> 옛날에 제 조카가 그러더라고요. 할머니가 키웠는데 이래. 벌거지다! 이렇게 벌레를 <laughs> 벌거지다 이러고 막, 막 이상한 사투리를 써요. 그냥 그대로 배우는 거예요. 아빠가 엄마한테 하던 그대로 하고 엄마가 아빠한테 하던 그대로 온몸으로 배우는데, 여러분 그게 애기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어른이 돼서도 그래요. 여러분, 헤라님 제자님들, 제자 저한테 와서 계속 있으면서 어떻게 돼요? 제가 하는 말투, 행동, 모습, 삶, 심지어 마음까지 카피가 다 되는 거예요. 되게 중요하죠.
부모님이 그걸 아셔야 돼요. 참교육이란 온 몸과 마음으로 가르치는 게 참교육이고 그거에 신경 써야 돼요. 그래서 자기들은 멋대로 행동해. 아빠는 술 먹고 와서 여기 립스틱 자국이 막 있는데 공부했어! 이러면 다 된 거고, 엄마는 그냥 어디서 개모임하고 늦게 와서 애가 뭘 먹었는지 뭐 어떻게 지낸지도 모르고 야 학습지 오늘 했어? 이러면 내가 교육 다 한 거로 알아요. 뭘 보고 배워요 아이들이. 온몸으로 가르치죠. 부모가 매일 싸우는 걸 본 아이들은 인생은 저렇게 싸우는 거고 결혼 생활은 지긋지긋한 거고 인생은 불행한 거야. 엄마가 우울증으로 앓아 누운 엄마들은 가르치는 거예요. 삶은 우울한 거야. 저렇게 매일매일 우울한 마음을 느끼면서 사는 거야. 이걸 가르치는 거예요. 부모가 날마다 괴로운 마음일 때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 내 이 괴로움을 느끼는 걸 아이들은 알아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의식은 공유돼요. 특히 부모 자식의 무의식은 완전 하나예요. 내가 괴로운 마음을 느끼고 살아. 그럼 내 자식도 그냥 느끼면서 아, 인생은 이렇게 괴롭게 사는 거야. 행복은 이상한 거지. 이렇게 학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르치지 않아도 우리는 그냥 스스로 습득하고 교육받는 존재거든요. 온몸과 마음으로. 보고 듣고 느낀 것뿐이 아니라 느낌으로 다 알아요. 엄마 아빠가 싸웠을 때 말을 안 해. 냉전에 각방 쓰는 부모는, 그런 부모를 본 아이는 나중에 그렇게 해요. 결혼 생활할 때. 금방 사과하고 여보 미안해. 이걸 보고 자란 아이는 금방 사과해요. 결혼 생활할 때. 똑같이 해요. 참 교육이란 온 몸과 마음으로 가르치는 거다. 내 모습을 보여주고 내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 자식이 이렇게 살기를 원해 하는 그대로 사시면 돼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치매 비슷한 증상이 와서 양로원에 보내려고 했어요. 지금 같으면 양로원이 돈 많이 내고 요양원 이런 데가 시설 좋고 부잣집, 그 연세 드신 부잣집 분들이 가는 거라 거부감이 없고 남들도 다 가니까. 근데 옛날에는 자식이 있는 사람은 안 가는 거로 알았어요. 수치스럽고 아주 생활, 열악해서 구박받고 양로원 가면 그런 인식이 있었던 시절에 아들들이 부인한테 얘기했더니 아무도 안 모신다는 거야. 저희 아빠가 둘째 아들인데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아, 우리 엄마를 모셔. 그랬더니 안 모신다고. 아니, 큰형님이 안 모시는데 내가 왜 모셔? 엄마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laughs> 막 그 얘기를 막 하면서 서로 모신다 안 모신다 막 그렇게 하니까 저희 아빠가 웃음, 푹 웃으면서 저희 막내가 옆에서 놀고 있었어요. 인형놀이를. 그러니까 장난치느냐고. 막내야, 엄마가 할머니 안 모신대. 어떡하니? 니네 엄마 어떡하지? 그랬더니 그래? 이렇게 인형놀이. 그래? 괜찮아. 알았어. 나도 나중에 엄마 치매 걸리면 양로원에 갖다 줘야지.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갑자기 그 내가 모셔야 될 것 같다고. 무서운 거죠? 아이는 바로 배워요. 여러분, 자기 부모한테 막 함부로 하면서 자식이 자기를 존경하기 바랍니까?
입으로 너 효도해야 돼 이렇게 가르칠 거 아니에요. 효도란 이런 것이야 하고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랑 엄마 아빠랑 자식이랑 이렇게 삼 대가 살 때가 가정교육이 최고 좋아요. 부모한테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는 게 너무 중요하죠. 예전에 우리 때는요, 엄마 선생님한테 맞았어. 그러면 엄마가 이래요. 아유, 내가 창, 창피해서 선생님한테 못 가겠다. 네가 얼마나 잘못했으면 혼내켰을까. 아유, 죄송해라. 이렇게 선생님을 존경하는 마음을 보였어요. 그러면 그 모습을 본 아이들은 따라해요. 선생님 죄송해요. 존경해요. 이렇게. 근데 요새 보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너를 혼내켰어? 내가 이놈의 선생을 말이지. 가만 안 둬야지. 무시합니다. 그럼 아이 마음속에 선생님을 무시하는 마음이 생겨요. 선생님을 무시하는 마음으로 학교 가서 어떤 태도를 보일까요? 무시하겠죠. 공부 잘한다고 선생님보다 내가 나아. 어떻게 사랑받겠어요, 선생님한테. 그런 아이는 어른을 사랑할 줄 모르고 존경할 줄 모르고 무시하는데 어른한테 어떻게 사랑받겠습니까? 윗사람 어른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질 못했어요. 머리에 지식으로만 배웠고 아이들이. 그게 큰 문제죠. 우리나라의 큰 사회적인 문제가 그거예요. 존경받을 수 있는 어른이 없고, 그거보다 더 문제는 존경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른이 잘났건 못났건 부모나 어른을 존경할 수 있는 청소년은 잘못되지 않아요. 아빠 엄마를 존경하는 자식은 잘못되지 않아요. 그 마음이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존경받을 짓을 했어야 존경하지. 아니요? 이 세상에 그렇게 따지면 존경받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는 링컨이나 아이젠하워나 세종대왕도 흠집을 내려고 보세요. 존경받을, 받지 못할 점이 얼마나 많습니까? 존경받을 만해서 존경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내 부모로 왔으니까, 내 스승으로 왔고, 내 윗사람으로 왔고, 내 지도자로 왔고, 우리의 대통령으로 왔고, 우리의 국회의원으로 왔으니까 존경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그렇게 할 때 내 자식이 나를 존경하고 아름다운 사회가 되고, 그게 교육이에요. 왜 그게 중요하냐? 여러분, 모든 문제는요, 에고가 안 받아들여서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얼마나 좋은 말 많이 들었는 줄 알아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한테 뭐라고 했어요? 야, 너 밥도 편식하고 공부도 하지 마. 게을르게 살고 그냥 자빠져 자. 이렇게 얘기한 부모 하나도 없어요. 뭐라고 했죠? 골고루 먹어라. 운동 규칙적으로 해라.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낭비하지 말아라. 부지런해라. 다 옳은 말만 했어요. 누구도 틀린 말을 안 해. 근데 받아들일 때, 아우, 또 잔소리. 그, 그렇게 받아들이는 그 에고는 뭐예요? 무시하는 마음이죠. 내가 누구든지 존경만 해보세요. 그 사람들이 다 얘기해줘요. 좋은 말 다 해줘요. 근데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존경할 수 없어. 무시하는 에고는 안 받아들여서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 마음의 태도만 갖추면 이 세상은 나한테 온갖 좋은 걸 다 가르쳐줘요.
이제까지 여러분 다 가르쳐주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했지만 부모도 부모가 말한 그대로 살았어 봐. 다 잘 살죠. 부모 말 잘 듣는 자식치고 잘못되지 않는 건 부모가 좋은 말 해주기 때문이에요. 다 귀찮고 시끄럽고 잔소리한다고 느끼는 그놈이 누구예요? 부모에게 존경하고 순종할 줄 모르는 에고잖아요. 참교육을 못 받은 거예요. 여러분, 참교육은 무의식이 시키는 거예요. 무의식이 누구냐? 몸과 마음이에요. 무의식으로 살죠, 내가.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 내가 자식한테 참교육하는지 보세요. 내가 아이 앞에서 무심코 엄마가 아빠를 막 무시하면서 얘 니네 아빠는 왜 그러니? 아이 보고 아빠를 무시하라는 얘기죠. 미워하라는 얘기죠. 자기 아빠를 무시하고 미워하는 아이가 어떻게 훌륭해질까요? 아빠가 엄마를 무시하면서 니네 엄마 참 무식하다. 엄마를 무식하는 아, 무시하는 아이가 어떻게 자랄까요? 선생님을 무시하는 아이가 어떻게 자랄까요? 여러분의 보고 듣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아이 앞에서 하는 모든 행동과 그런 것들이, 그리고 여러분은 모르지만 여러분이 혼자 속으로 생각해. 말로는 아빠를 존경해야 돼. 그런데 여기서 막 무시하는 마음이 있어. 아이가 그거 모를까요? 너무나 인간을 무시하는 생각이에요. 그 말은. 무의식은 대충 알아요. 아이한테 물어보세요. 부부, 이런 분이 있어요. 헤라님, 우리는 부부싸움 멀리 가서 해. 절대 아이 앞에서 안 해. 그래도 아이는 알아요. 느낌이란 게 있죠. 아, 우리 엄마 아빠 싸웠구나. 냉전 중이구나. 아빠가 엄마를 무시하는구나. 그냥 알아요. 무의식의 하나니까. 그것까지 다 보고 배우는 거야. 참 교육은 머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이 시키는 거고, 마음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무의식을 정화하고 몸과 마음으로 네가 이렇게 살아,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마음 자세조차도 행복하고 즐겁고 활기차게 사는 내 자식을 원하면 내가 그렇게 살아야 돼요. 내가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내 자식이 잘하기를 바래요? 그게 어리석은 에고가 하는 생각이죠. 그럴 리가 없거든요. 보고 배운 대로 하니까. 여러분, 그래서 마음 공부가 참 교육이에요. 마음 공부를 통해서 무의식을 정화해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아이들한테 이렇게 사는 거야. 인생은 이렇게 행복하단다. 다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즐겁게 살 수 있는 거야. 봐봐라. 엄마가 키도 작고 이렇게 못 배웠지만 엄마 봐봐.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야, 인생은. 이렇게 가르치셔야 돼요. 여러분, 참교육은 돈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몸으로 보여주고 마음으로 보여주는 게 참교육입니다. 많은 어버, 어머님, 아버님들 자기가 그렇게 못하고 있으면 배우러 오십시오. 마음 공부를 통해서 무의식의 에고를 정화해서 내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잘못 배운, 보고 들은 경험 정보를 청산해서 내 자식에게만큼은 참 교육을 시킬 수, 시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